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윤입니다. 포토 스튜디오 어떻습니까? 마음에 드십니까? <laughs> 아, 토요타 이야기 오랜만에 좀 해보죠. 토요타가 하이브리드를 삼십 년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토요타는 하이브리드라는 걸 개발해야 되겠다. 당시에는 이거 불가능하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했는데, 배터리 어떻게 할 거야? 야, 우리가 배터리를 처음에 납축전지를 사용하다가 야, 이거 좀 안 되겠다. 밀도도 높여보고, 아니야, 새로운 걸 개발해야 돼. 그래서 개발한 게 니켈 수소. 그리고 또 전기 모터가 출력 발전, 이걸 통해서 어시스트도 하고 발전도 하고, 이렇게 되면은 연비가 확실하게 올라가서 새로운 미래의 친환경 powertrain이 우리 토요타에서 시작되는 거야. 이 전략을 가지고 삼십 년간. 사실 지금 시대에는 이렇게 삼십 년간 물밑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됩니다. 지구가 온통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어 있고 뭐 비밀이라는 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근데 아날로그 시대, 그리고 통신이 원활하지 않았던 육십 년대 시작된 토요타 전략은 이게 보안을 유지할 수가 있었던, 네, 그런 시대적인 배경도 있습니다. 삼십 년을 준비했으니 어떻습니까? 나와보니까 이게 완성화된 플랫, 뭐든지 새로운 기술 교육이 나오면 시제품부터 좀 어설프기 마련인데 프리우스 하이브리드는 놀랍게도 완성화된 그런 기술이었습니다. 까무러치게 놀랬던 사람도 있고, 이 가치를 이해 못해서 야, 이게 뭐야 하고 우습게 본 사람도 있었고, 아주 혼란의 도가니였습니다. 그러다가 전기차로 전환이 되기 전에 전기차 기술을 확보하지 못했던 기업들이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너나 할 것 없이 하이브리드를 도입하게 됩니다. 또 디젤 게이트가 터지면서 특히 하이브리드 가치가 높아졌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아예 그냥 대놓고 우리가 탄소 크레딧 확보하기 위한 전략 모델로 그냥 막 이게 공학적으로 무리가 많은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도 많은데 원가도 많이 들어가는, 정말 이거는 진짜 단점 투성인데 할 수 없이 이걸 채택을 하고 있으니 많은 분들이 야, 토요타가 이렇게 호황이고 지금 현재 세계 일 위고 시총도 테슬라에 비해서 이 위고 천만 대 이상 출, 그런데 삼 년 안에 문제가 생긴다고? 저희가 삼 년 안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거는 토요타의 지배적인 지위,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 대한 전망으로 인한 기업의 가치, 이런 부분들이 서서히 균열이 일어나서 무너지기 시작하는 시점이 바로 그쯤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토요타가 삼 년 안에 망한다고? <laughs> 그런 얘기가 아니죠. 토요타가 이브이 전략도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이브이 전략도 삼십 년을 내다봤습니다. 한 그 패턴들이 똑같아요, 토요타는. 특히 일본 사람, 일본 기업들이 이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어요. 늘 하던 레퍼런스를 그대로 적용을 해서 미래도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고 해서 기획을 설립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라스베이거스에서 이제 다들 뭐 전기차, 이게 가전박람회인데 막 전기차 들어오고 자율주행 들어오고 기업들이 막 자동차 회사들이 참가하니까 토요타도 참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토요타가 미래 전기차를 뭘 가지고 왔냐면 차가 아니에요. 다들 차나 배터리나 뭐 비엠에스 소프트웨어나 자율주행 기술 이런 걸 들고 나왔는데, 센서, 뭐 벨로다인 같은 기업들이 뭐 라이다라든지 뭐 이런 거 갖고 나왔는데, 토요타는 도시 전체를 갖고 나왔어요. 갖고 나온 게 아니죠. 이미지로 우리는 Woven City를 만들 거다. 이 Woven City 전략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우리가 프리우스 삼십 년 동안 준비한 거 알지? 이제 미래 전기차도 도시부터 만들어가지고 친환경 전기 공급하고 네트워크, 새로운 생활에 맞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네트워크 공급하고, 또 자율주행을 이렇게 해가지고 infrastructure가 다 지원되는 브이투엑스 형태의 자율주행을 하면서 전기차도 여기에 맞는, 그리고 도시계획, 도로까지 다 만든 그런 도시를 만들 거야. 언제 동안? 도시 개발하는데 한 삼십 년 걸리죠. 우리가 프리우스 삼십 년 동안 한 것처럼 삼십 년 동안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토요타의 이브이 전략은 삼십 년짜리입니다. 그런데 이걸 다른 업체들이 가만히 보고 있습니까? 그리고 테슬라가 발전 속도를 어마어마하게 지금 빠르게 촉진시키고 있고, 여기에 테슬라 들어왔, 폭스바겐 들어왔죠. 또 현대기아차 얼마나 지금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까? 중국은요, 드디어 자동차 시장에서 우리가 기술 약소국의 서름을 완벽하게 떨치고 전 세계를 장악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왜? 우리에게는 미래 전기차를 지배할 배터리, 소재, 기술, 생산 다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전기차 관련해가지고 이제 세상을 한번 우리가 뒤집어 엎어보자 해서 지금 중국차에서 엄청난 속도로 이브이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상황이 토요타 예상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전기차가 한 삼십 년 정도 시간을 끌고 그 사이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토요타 기술이 세계에 이렇게 삼십 년 동안 잘 퍼지다가 그 시간 동안 이브이도 잘 준비해가지고 우리가 완벽하게 또 이브이도 사용 편의성에 맞게 내구성 좋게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일본차를 이용했었던 가치를 그대로 얹어줘서 내놓으려고 했는데 급박하게 시간이 삼 배수로 줄어들어 버리고 이천삼십 년이면 이미 전기차가 어느 정도는 시장에서 자리를 잡아 차세대 시장, 자동차 시장에서 핵심 품목으로 수요 확대를 앞두고 있으니까 마음이 급해진 겁니다. 사실 그 이전에 토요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프리우스를 만들면서 한 가지 잘했지만 아쉬웠던 게 뭐냐. 배터리 사업까지 같이 했기 때문에 이건 정말 잘했어. 근데 실수는 리튬이온을 했었어야 되는데 니켈 수소, 이게 좀 열등한 배터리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사실은 우리가 하이브리드로 세상을 더 빨리 더 크게 넓게 지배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라는 아쉬움 때문에 배터리에 올인하게 됩니다. 사실 전기차 기술은 중요한 게 아니라 배터리가 중요한 거다.
방향을 잘 잡았어요. 그런데 어땠습니까? 그 당시에 이천십칠 년도에 토요타가 십오조 이상을 쓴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전고체 올인을 할 때 사실 지금 토요타가 전고체 쏟아부은 돈이 말이 십오조지 두 배수인 삼십 조가 넘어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과가 없다 보니까 토요타는 사실 성과가 없이 이렇게 뻔짓하는 거에 대해서 외부에 공개를 하질 않습니다. 일본 기업의 특징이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 이천십칠 년도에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불이 많이 났었고 위험했었고 그또 사람들의 걱정거리가 상당히 좀 많아서 새로운 불 안 나고 안정적이면서 밀도가 높은, 당시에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또 밀도도 낮았어요. 이렇게 해서 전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불과 몇 년 사이에 리튬이온 배터리 제어 기술이 엄청나게 지금 향상됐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 불이 나지 배터리 순수 전기차, 뭐 코나 이브이처럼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서는 별로 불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몇 년만 더 지나면 아예 만 대당 뭐 영 점 몇 대 수준, 뭐 십만 대당 한 대, 뭐 이런 식으로 안정화가 될 것 같아요. 이런 상황으로 전개가 되니까 이제 와서 전고체 배터리를 낸다? 그리고 수익을 안정시켜서 배터리를 쏟아내려면 앞으로 삼, 사 년 아무리 빨라도 조금 이게 늦어지게 되면 육, 칠 년 정도 걸리는데, 야, 이건 미래 그 니켈 수소의 서러움을 다시 되갚아주기 위해서 더 우수한 배터리로 리튬이온 배터리를 열등한 배터리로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토요타 마음대로 상황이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와중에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마이크로 단위의 은코팅을 통해서 dendrite 문제를 해결한 전고체를 더 빨리 상용화하게 지금 상황이 급변하게 되니까 토요타 멘붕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토요타가 자동차를 만드는 스타일이요, 급조해서 만들질 않습니다. 수년간 연구를 하고 반복 테스트를 하고 안정화시킨 다음에 완성화된 자동차를 내는 게 토요타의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전고체에 주력했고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우븐시티를 통해서 삼십 년 전략을 가지고 있었고 비지포엑스가 나오기 바로 직전까지 내연차 포기 안 한다, 내연차는 앞으로 지속될 것이다 라는 워딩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토요타가 이브이에서 위기다. 지금 토요타가 지금 뭐하고 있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토요타 특허 일 위 하니까 니들 특허 일 위는 하이브리드 일 위고 전고체 일 위지 다 합쳐놓고 이걸 뭐 일 위라고 하면 어떻게 다 떼어놓고서는 이브이 특허 몇 개나 돼. 이제 실체를 알거든요. 그러니까 부야부야 토요타 스타일이 아닌 급조한 형태의 비지포엑스를 그래서 만든 겁니다. 누구와? 비야디와. 그러다 보니 바퀴가 빠지는 이 초유의 사태가 그래서 벌어지는 거예요. 토요타가 원래 예정대로 자기 페이스대로 개발해서 만들었다면 그런 일이 벌어지질 않는데 지금 토요타가 모든 스텝이 꼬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지포엑스를 놓고 십육 대 mock-up을 놓으면서 우리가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대 전기차 낼 거고요. 어, 우리가 사십 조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근데 이 사십 조라는 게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매출 삼백조 가까이 올리는 기업이 십 년 동안, 십 년, 이천, 작년에 발표했으니까 구 년간이죠. 구 년간 미래 차세대 모빌리티를 위해서 사십조를 투자를 한다라는 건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전략이거든요. 그야말로 생색만 내겠다라는 겁니다. 토요타의 지배적인 위치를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액션을 하는 거죠. 네. 헐리우드 액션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토요타에서 계속 내연 자동차를 통해서 시장을 이끌어 나갈 거고, 그렇다고 우리가 앞으로 깨끗한 그런 동력원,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클린 에너지 이런 것들을 공급하지 않겠다는 얘기는 또 아니야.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것이 우리의 전략이고 그것을 고수하고 있다. 그리고 일본인들이 이런 유체이탈 화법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이 유체이탈 화법으로 유명한 정치인 있죠. 네, 토요타 아키오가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이브이 시대가 빨리 올 거 아니니까 우리가 그걸 순차적으로 준비를 하면서, 쉽게 말해서 이제 우븐시티 발표했던 것처럼 삼십 년 정도 준비하면서 프리우스처럼 완성화된 powertrain을 만들 때까지 좀 기다려야 안 되겠냐. 네, 그러고 나서 많은 국가에서 엄격한 환경 기준을 지금 적용하고 있는데 우리도 뭐 거기에 맞춰가지고 엄격한 환경 기준에 맞는 그런 전략에 맞춰서 제품을 생산해내겠다. 그러니까 뭐, 뭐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냐면 그냥 앞으로 한 삼십 년간은 하이브리드 팔겠, 팔고 지금처럼 내연 자동차를 잘 운영을 해서 우리가 뒤떨어진 이브이 그 기술 이 환경에서 전기차 시대가 빨리 안 왔으면 좋겠다. 우린 그걸 원한다. 그러니까 우리 하이브리드 많이 사주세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토요타는 최대한 하이브리드로 이득 볼 거 다 보고 시간 끌 거 다 끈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브이 천천히 진행을 하겠다. 이런 걸 그냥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이브이에 올인하겠다, 내연 자동차 이제 안 만들겠다라고 발표한 지 삼 개월 전에는 아, 우리 내연 자동차 계속 유지할 거고 이브이 전략은 차근차근히 하면서 전고체 배터리를 통해서 시장을 엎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다 갑자기 이브이 전략을 들고 나왔는데 급조한 전기차 비지포엑스가 막 바퀴가 빠지면서 주행하면서요. 예, 그러면서 환불 사태로 이어지고 이제 준비가 안 된 걸 이제 외부에서 다 알고 있어요. 눈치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야, 이브이 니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말 바꾸는 겁니다. 하지만 토요타의 이런 바람은 예, 앞으로 예, 길게 유지될 가능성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현재 환경단체를 비롯한 나라의 정부들에서 하이브리드를 이미 예, 퇴출 대상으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도에 하이브리드 퇴출도 선언한 상태고요. 프리우스 하이브리드는 명확하게 아이스 엔진을 기반으로 한 오염 물질을 일으키는 그런 엔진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오염의 주범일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예, 많이 지금 환경단체를 통한 연구기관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충전이 되지 않았을 때 일으키는 오염 수치가 거의 내연 자동차와 크게 다르지 않거나 오히려 더 높은 수준이다라고까지. 왜냐하면 중량이 더 많이 나가기 때문이죠. 공차 중량 무게도 있고 그 안에 들어가는 수많은 부품들, 예, 두 가지의 powertrain이 들어가니까 이게 또 나중에 뭐 리사이클링에서도 굉장히 불리하고요. 자원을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비합리적인 그런 구조의 결과물인데, 이걸 네, 완속 충전만 그동안 지원을 했기 때문에 많이 충전해서 사용을 안 해서 환경오염 문제도 많이 대두가 되니까 이제 뭐 급속 충전 얘기도 나오고 이제 막 끼워 맞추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퇴출 대상으로 지정이 되면서 점점 토요타 입지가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또 하나 재밌는 건 아까 그 투자 관련된 얘기를 드렸잖아요. 토요타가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조, 이 전기차에 사십 조, 그 외에 뭐 사십 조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전기차에는 이제 팔 년 정도 남았죠. 이제 팔 년 동안 사십 조를 하겠다. 작년에 발표했으니까 구 년에 사십 조를 쓰겠다고 하는 건데, 그럼 일 년에 사 조 조금 넘는 돈을 쓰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미래 전기차 전략을 수립한 기업 중에서는 세계 일 위 기업 매출 대비로 볼 때 가장, 예, 얼마 안 되는 작은, 그야말로 손부끄러운 투자 금액인데, 이렇게 해놓고 이제 토요타 아키오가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투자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토요타의 투자 스타일을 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 나중에 보면은 이게 또 투자가 굉장히 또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보게 될 거야 라는 참 이해 안 되는 워딩을 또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체가 없으면 이렇게 워딩이 막 오락가락하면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라고 듣는 그 청자를 혼란의 도가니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토요타가, 예, 명확하게 전달할 메시지 워딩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토요타는 백화점 같은 거예요. powertrain 백화점 같은 거니까 백화점 가면 다 있잖아. 근데 여기에서 이것만 powertrain 중에서 전기차만 사세요라고 하는 거는 그 손님을 그 우롱하는 거 아니냐. 손님에게 다양한 걸 소, 막 이렇게 백화점에서 이렇게 좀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 의무다. 뭐 이런 얘기. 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총체적인 난국이다. 우리가 이브이 시대에서 지금 준비가 제대로 안 됐고 스텝이 다 꼬여 있어서 뭐부터 해야 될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냥 우리가 잘하던 거 하이브리드 좀 잘 사주시고, 우리가 지금 내연차를 통해서 중심 잡을 때까지는 조금 오락가락 할 테니까 그냥 그래도 뭐 기존의 토요타 자동차 하이브리드 좋잖아요. 예, 이걸로 좀 참아주세요 라고 하는, 한마디로 말해서 예, 읍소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볼 주, 볼 수 있는 그런 판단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 토요타가 이제 지배적인 위치를 통해서 자동차 시장을 견인할 날이 그 시간이 길지 않았구나. 결국은 시간 문제구나. 이게 뭐 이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 더 갈지는 모르겠으나 결과적으로 토요타는 지금의 지배적인 위치가 이제 모빌리티 시장이 전기차로 전환이 되면서 잃어버리겠구나라는 네, 그런 판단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뭐 각자 뭐 이런 것들은 알아서 판단하는 거고요. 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저와 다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건 뭐 당연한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